는요, 전시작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은 금산입니다. 꽃이 다섯 방이고요. 촉수는 한 여섯, 일곱 촉 돼 보이네요. 자, 전시작 금산입니다. 자, 금산 오만 출발할게요. 자, 오만. 자, 이십만 나왔고요. 자, 이십만, 이십일만. 꽃이 다섯 방. 자, 이십일만. 예. 자, 이십일만. 금산 전시작입니다. 자, 이십일만. 이십오만 나왔고요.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금산 전시작. 자, 이십오만 나왔습니다. 현재가. 자, 이십오만. 이십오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오만. 자, 삼십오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오만. 이 정도는 그러죠. 전시작인데 그 정도로 가격이 나와줘야죠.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두 번 가겠습니다. 자, 삼십오만. 삼십오만 원에 김재만 부회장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금강보입니다. 촉수는 네 촉이고요. 뿌리 발부 상태도 예, 괜찮은 편입니다. 색감이 좋네요. 자, 금강보. 자, 십만 출발할게요. 네 촉. 자, 십만. 자, 이십만. 삼십만. 자, 삼십만. 금강보. 자, 삼십일만. 삼십이만 나왔고요. 자, 삼십이만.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예. 자, 사십만 나왔습니다. 자, 사십만. 자, 사십만. 금강보. 사십오만인가요? 사장님? 네. 사십오만. 자, 사십오만. 사십오만 나왔습니다. 현재가. 촉수는 네 촉입니다. 사십오만. 자, 사십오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사십오만. 사십오만. 사십오만 원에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존함이? 아, 이호규 회장님께서 사십오만 원에 낙찰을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삼홍입니다. 여섯 촉인데요. 양쪽으로 신화가 좀 전개가 돼 있어요. 꽃은 한 방이 달려 있고요. 자, 삼홍 여섯 촉 꽃 한 방입니다. 자, 십만 출발하겠습니다. 자, 십만. 자, 십만. 십오만 더블이고요. 자, 십오만. 자, 십육만. 자, 십육만. <laughs> 자, 이십만 나왔습니다. 자, 이십만. 예. 자, 이십일만. 이십오만. 이십팔만 나왔고요. 자, 이십팔만. 자, 이십팔만. 삼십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만. 삼홍 여섯 촉 꽃 한 방입니다. 현재가 삼십만. 자, 삼십만. 삼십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삼십만. 삼십, 예. 삼십일만 원인가요? 사모님? 자, 삼십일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이만. 자, 삼십이만.
삼십오만 나왔고요. 자, 삼십오만.
한 방에 찍어버려. 한 방에.
한 오십짜리 되겠구만 뭐.
왜? 한 방에 찍어.
한 방에 찍어 막 질질 만 만들지 말고.
현재 보십니다. 삼억.
소심해, 소심.
삼억.
아, 이거 소심이네.
예, 소심.
자부위원님, 현재가 삼십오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육만. 자, 삼십육만. 자, 삼십육만. 칠만 나왔고요. 삼십칠만. 자, 삼십칠만. 자, 삼십칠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삼십칠만. 자, 삼십칠만. 마지막 한 번. 삼십칠만 누구시죠?
누구? 커피 갖다 달라고?
삼십칠만 원에 김정아 부회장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왔습니다. 자, 이십삼만 나왔고요. 자, 이십삼만. 자, 이십삼만. 이십삼만. 자, 마지막 세 번 갈게요. 자, 이십삼만. 자, 이십삼만. 자, 이십삼만 원에 윤태수 대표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크게 쳐주십시오. 예, 예. 또 삼홍입니다. 꽃은 없는데요. 아주 자기 깔끔하게 잘 컸어요. 네초이고요. 촉수. 자, 삼홍. 십만 출발하겠습니다. 자, 십만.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십육만 더블입니다. 자, 십육만. 자, 십육만. 십칠만. 열여덟만. 자, 이십오만 나왔습니다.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자, 촉수는 네초이고요. 아주 건강 상태 좋아요. 자, 현재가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자, 마지막 두 번 가겠습니다. 이십육만 나오셨고요. 예, 사모님 감사합니다. 삼호. 예. 아주 자기 좋습니다. 예.
아, 경매가 어디가?
자, 이십육만. 자, 아니, 이거 진행 중이에요. 보시라고. 예, 예. 자, 현재가 이십육만이라고 확인하시라고. 예, 예.
여기 이십칠 나왔어.
자, 이십칠만 나왔고요. 아, 화, 확인 좀 하시라고. 예. 예.
우리는 좋겠네요, 본게. 서른 더 나와.
아이, 너무 좋네요. 예. 가을 자막까지 달려있고요.
꽃도 달았어?
꽃은 안 달았고요. 예, 예. 자, 현재가 이십칠만 나왔습니다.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만. 마지막 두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만 원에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하나 사가니까 네 억수로 멘트 기네.
고맙습니다, 주회장님. 예, 예. 자, 원홍솔입니다. 벌브하고요. 키는, 키는 작은데 빵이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씩씩하게 생겼어요. 예. 원홍솔 네 촉입니다. 자, 십만 출발할게요. 자, 십오만, 십육만, 십칠만, 열여덟만. 자, 열여덟만, 이십만. 자, 이십만. 촉수 네 촉입니다. 원홍솔. 근데 빵이 너무 좋습니다. 벌브도 좋고요. 뿌리도 좋고요. 자, 현재가 이십, 이십만 원인가요? 자, 이십만, 현재가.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자, 이십만.
만 더.
이십일만. 이십이만 나왔고요. 네, 사모님. 예. 확인하신다고요? 가지고. 예. 뿔이 너무 좋아요. 예, 예. 자, 이십이만. 현재가. 자, 이십이만. 자, 이십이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이만.
만두.
이십삼만. 자, 이십삼만. 자, 이십삼만. 자, 마지막 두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삼만. 마지막 한 번. 자, 이십삼만 원에
송봉진.
송, 송봉진 애라님께서 예, 낙찰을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잘 배양하시라고 박수 좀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번 정도 없고.
네, 신라고요.
아, 불 한번 봅시다.
꿀이 별로 안 좋다.
촉수는 다섯 촉이고요.
아니, 나타나. 꿀이 별로.
줘봐. 일단 포기해요.
동진도 바꿔달라.
제가 그놈을 좀 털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어이, 요, 저쪽으로 가자.
예.
싹 털어버려요, 어차피. 예. 싹 털어버려요.
수석 부회장님, 어디 가봐라.
누구 거요?
방도 좀 바꿔주세요.
자,
이제 한번 봐봅시다, 이제.
네.
어이구, 뿌리. 어, 예.
자, 이제 자, 사십오만 나왔습니다.
사십오만.
예, 오십만. 자, 오십오만 나왔고요.
만 원짜리 바꿔줄게, 만 원짜리.
자, 오십오만. 자, 신라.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자, 현재가 오십입니다. 자, 오만 출발하겠습니다. 광궁. 두 촉에 꽃 두 방. 자, 오만. 자, 오만 광궁입니다. 공륜복색화. 예, 예. 자, 오만 출발할게요. 자, 오만. 오만. 예. 자, 십만. 아, 광궁은요, 이게 배양종입니다. 그, 배양종이 아니라. 아, 그 황구화정에서 변이된, 어, 변이 품종입니다. 배양종이 아니라, 아니라. 예. 참고하시고요. 자, 현재가, 자, 오만, 십만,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만, 십만.
주인이 못 따라가는 거야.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십만. 자, 십만, 십만 원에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바꿨네.
자, 사천왕이고요. 전진 두 촉입니다. 예, 전진 두 촉에 뿌리 발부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자, 사천왕 두 촉. 자, 이십 출발할게요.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삼십만 나왔고요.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삼십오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오만.
난, 난 입에 금 같다고 얘기는 해줘야지.
자, 삼십오만이었죠. 자, 삼십오만 현재가. 뒤쪽에 전진은 깨끗한데요. 뒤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상차가. 그 참고하시고요.
금 같.
자, 현재가 삼십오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오만. 자, 사십만 원인가요? 자, 사십만. 자, 사십만. 사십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사십만. 자, 사십만. 사십만 원에 그, 형님. 자, 광주에서 오셨습니다. 정상인 대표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청옥산입니다. 전진 세초이고요. 자기 아주 좋네요. 상처도 없고요. 자, 청옥산 오만 출발할게요. 자, 오만. 자, 오만, 육만, 십만 나왔고요. 자, 십만. 자, 십일만. 자, 십일만. 네. 뿌리의 벌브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예. 십이만.
아니 근데 원래 십일이야.
<laughs> 자, 현재가 십일만. 자, 십일만. 자, 십삼만. 자, 십오만 나왔고요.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십오만. 청옥산. 자, 십오만.
십칠.
십칠만 나왔습니다. 예, 십칠만. 자, 십칠만. 십칠만. 자, 십칠만. 자, 자, 이십만 나왔습니다. 자, 이십만. 이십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만. 이십만. 이십만 원에 육육육 협회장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꽃 좀 보여드리려고요. 안 터져도 될 것 같아요.
뭔데, 저거?
아, 여기 있네요. 꽃이.
천상.
자, 천상입니다. 촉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촉에 꽃이 삼경입니다. 꽃이 아주 살이 빡빡 찌고 있어요, 지금. 예. 전진, 자, 십이만이요?
십이만.
자, 십이만. 자, 십삼만. 천상입니다. 여섯 촉의 꽃세망입니다. 자, 십오만 나왔고요. 자, 십오만. 십육만. 천상입니다.
이십.
자, 이십만 나왔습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이십만. 자, 이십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만. 이십삼만 나왔고요. 자, 이십삼만. 자, 이십삼만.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자, 마지막 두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오만. 이십오만 원에 조상국 대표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아, 이겁니까? 자, 옥보입니다. 아주 건강한 전지 세촉입니다. 뿌리 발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옥보. 자, 전지 세촉. 자, 오만 출발할게요. 착한 가격. 자, 오만. 옥보입니다. 예, 예. 비싸죠, 회장님. 십만 감사합니다. 예. 따블이시고요. 예. 십일만. 십이만. 십오만. 자, 열여덟만. 자, 열여덟만 옥포 전지세촉입니다. 자, 현재가 열여덟만. 자, 이십만 더블입니다. 이십일만 감사합니다. 수석부회장님. 자, 이십일만. 이십오만인가요, 회장님? 자, 이십오만. 이십육만이요? 누가 이십육만? 아, 이십오만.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자, 이십팔만 나왔습니다. 자, 이십팔만. 자, 이십팔만. 자, 이십팔만. 건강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총회장님. 예, 삼십만. 명예장님 삼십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오만 나왔습니다. 예. <laughs> 아니, 더 진행을 하겠습니다, 회장님. 예. 자, 현재가 삼십오만. 자, 현재가 삼십오만이고요. 조금만 더 달려보겠습니다. 자, 삼십오만. 삼십오만. 자, 마지막 두 번 가겠습니다. 자, 삼십오만. 삼십오만 원에 김종식 명예회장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뿌리 좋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태수야, 그 기본 줘라.
자, 엽성이 아주 좋은 미기아주 단엽 삼 반이네요. 하나, 둘, 셋, 넷. 예, 서삼반. 정확히는요. 예. 자, 서삼반 다섯 촉입니다. 아주 엽성이 좋습니다. 예. 자, 서삼반 단엽 서삼반. 자, 십만 출발할게요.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이십일만.
만더,
자, 이십일만,
이십오,
만더, 이십육,
이십오만 더블이고요. 이십육만, 삼십만 나왔습니다.
삼십,
자, 삼십만, 삼십만. 자, 삼십만. 자, 현재가 삼십만 원 나왔고요.
삼십, 삼십.
삼십 나왔어요. 음. 자, 삼십오만 나왔습니다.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미기아주고요. 뭐 여배로도 잘 가꾸시면 뭐 전시품으로도 충분할 것 같고요. 또 꽃도 한번 보시고 그럴 수 있죠. 자, 현재가 삼십육만 원입니다. 자, 자, 삼십육만.
삼만도 앞이야.
삼십육만 아니셨던가요? 아, 삼십오만. 예, 죄송합니다. 예. 자, 현재가 삼십오만. 삼십칠만 나왔고요. 삼십팔만. 예. 삼십팔만. 사십만 나왔습니다. 예. 자, 사십만. 자, 사십만.
아, 몰라.
자, 사십만.
몰라.
응.
자, 현재가 사십만. 사십이만 나왔습니다. 자, 사십이만. 자, 사십이만.
두아의 백화 피웠다.
두아의 백화야, 그거 백 퍼센트. 아니면 말고.
이렇게
그 얼마였죠? 제가 갑자기 사, 제가 갑자기 까먹어버렸어요.
백화의 백이 저 저기 본당 백하네.
사십 얼마였죠? 사십이만이었죠? 아니 갑자기 호가를 아유, 아유 깜짝 놀랐어요 저. 예.
아 나는 저
감사하긴 한데요. 예. 자, 현재가 사십이만 나왔습니다. 자, 사십이만. 자, 사십이만. 사십삼만 나왔습니다. 자, 사십삼만. 자, 사십삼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사십삼만. 자, 사십삼만. 사십삼만 원에 정상인 대표님께 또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괜찮아, 겨울이 형이 시원하게.
뭐하는 어? 이모 뭐하는?
영상 찍는 거예요.
아니 영상 찍어 어, 어디로?
자, 무명의 서반사피인데요.
어디 보내려고?
변이 배불뚝이로 아주 좋아요.
유튜브에.
예, 무늬도 발전을 많이 했고 전체적으로.
뭐
자, 오만 출발하겠습니다.
왜요?
무명의 서반사피. 자, 오만. 자, 오만. 오만. 자, 오만.
안 사네.
자, 오만. 오만이 없으세요?
돈이 없어, 돈이.
자, 오만. 땡.
땡.
아, 사내가
예?
그래, 오만 콜 줘버려.
조금 더 달려보겠습니다. 자, 육만. 자, 육만. 자, 육만. 자, 서반사피입니다. 예, 예. 서반 같아요, 그냥. 예. 자, 현재가 육만.
재경매 하려고?
자, 육만. 육만. 자, 마지막 세 번 갈게요. 자, 육만. 자, 육만. 육만 원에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까닥지 입변의 서반입니다. 양쪽으로 신화가 두 촉이고요. 총 촉수는 네 촉입니다. 엽이 아주 좋습니다. 서반이고요. 자, 입변 서반. 자, 오만 출발할게요. 자, 오만. 자, 육만 나왔고요. 자, 육만.
상인 형이 좋아하는 아빠네.
자, 육만. 육만. 자, 육만. 칠만 나왔고요. 칠만. 예. 자, 칠만. 자, 칠만. 팔만. 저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예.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만. 입변 서반 네 촉입니다.
보령이라.
자, 현재가 십만.
내 척이야, 형.
자, 십만.
사.
십만. 자, 십일만 나왔습니다. 자, 십일만. 자, 십일만. 자, 마지막 세 번 갈게요. 자, 십이만 나왔고요. 자, 십이만. 자, 십이만. 자, 십이만. 자, 마지막 두 번. 자, 십이만. 십이만 원에 예, 안병국 실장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령입니다.
전진이 있습니다. 그 후령 두 초이고요. 뒷대에 뿌리가 두 가닥이고 전진에 세 가닥입니다. 총 다섯 가닥이 있네요. 자, 후령 어떤 분은 뭐 사위같이 이뻐요.
이십, 이십.
이십만 원인가요? 자, 이십만. 자, 호령 두 촉 현재가 이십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오,
이십오만 나왔고요. 자, 이십오만.
삼십.
예? 오십인가요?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오십만. 호령 두 촉입니다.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자, 오십만.
호령, 호령값은 좀 나가네.
오십오만 나왔고요. 자, 오십오만. 자, 오십오만. 자, 오십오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오십오만. 자, 오십오만. 오십오만 마지막입니다. 자, 오십오만 원에 임태수 대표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반육투, 서반육투.
아, 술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어요.
색감이 이제 조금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이뻐지기 시작합니다. 예. 봄 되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색감이. 무명의 서반중투고요. 전진이 양쪽으로 두 축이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자, 무명의 서반중투. 예. 자, 출발가 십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십만, 십오만 나왔고요. 자, 십오만. 무명 서반중투. 촉수는 네 촉입니다. 예, 뿌리 좋습니다.
이십,
아, 괜찮은데요, 회장님? 좋은데요?
뿌리가 안 좋아. 이십일.
이십,
<laughs> 이십.
이십일.
이십일만 원이요? 자, 이십일만.
뿌리가 안 좋아.
이십오만.
우리가 안 좋다고 얘기한 사람들이 따라다니.
자, 이십오만.
칠십오만 원짜리 되겠다.
아, 뿌리 양호합니다. 예, 예.
안 좋아, 안 좋아.
자, 야, 얼마였죠?
안 좋아, 불이 안 좋아.
이십오죠? 자, 이십오만 현재가. 자, 이십육만. 예.
삼십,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자, 삼십오만. 삼십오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삼십오만. 삼십오만. 삼십오만 원에 이만호 정은현님 사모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배워가시라고 큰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경매인데요. 이게 원가가 삼백입니다. 삼백.
어, 운가를 왜 그래요?
원가가 삼백인데 위에는 분명히 오백짜리인데 밑에가 좀 오는데 최대한 좀 성의껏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백팔십오.
자, 총장님께서 다 설명을 해주셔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나 벌브 상태는. 자, 백팔십오만 원부터 한번 진행을 할게요. 자, 이백, 이백만.
백구십오,
그렇지. 이래 분위기가 올라가요.
자, 이백만. 자, 자, 이백십오만 나왔고요.
이백십오,
천종 세총입니다. 이백삼십만. 자, 이백삼십만.
자, 이백사십만 나왔습니다. 자, 이백사십만. 이백오십만. 자, 이백육십만. 자, 이백육십만. 자, 이백육십만 나왔습니다. 현재가. 자, 현재가 이백육십만. 자, 삼백만 나왔습니다. 자, 삼백만. 자, 현재가 삼백만. 자, 삼백만. 자, 삼백만. 저기 이거의 마지막이니까요. 조금 집중 부탁드리고요. 자, 현재가 삼백만 나왔습니다. 천조. 자, 삼백만. 자, 삼백만. 자, 삼백만. 자, 마지막 세 번 가겠습니다. 자, 삼백만. 삼백만. 자, 마지막 한 번. 삼백만 원에 김정식 명예회장님께 낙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 겨우 우리 그 회비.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만큼 경매를 진행했는데요. 주인가 없이 저희 협회 회원분들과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근데 경매 금액이 시세는 아닙니다. 이 협회 차원에서 또 이 기금 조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벤트성으로 준비한 거니까요. 그것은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왕갈비?